성우 팬 여러분, 성우 지망생 여러분, 그리고 성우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보이스멘토 소리방송 이천이십일 년을 대표할 토크쇼 소리 빛나는 밤에 소리를 맡아 이 밤을 멋지게 빛낼 성우 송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산과 들엔 봄꽃이 한창입니다. 꽃들은 항상 봐도 예쁘지만 겨울을 견뎌낸 봄꽃은 좀 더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강인한 생명력이 느껴져서이기도 하고요. 시련을 견뎌내는 젊은 청춘을 보는 느낌이기도 하고요. 우리 빛나는 여러분들처럼 말이죠. 코로나라는 시련이 우리를 가두고 있지만 우리의 상상력까지 가둘 수는 없겠죠. 따뜻한 봄 햇살을 맞으면서 자유로운 상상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자, 어, 이 빨대를 예로 들어볼게요. 여러분, 빨대에 구멍이 몇 개일까요? 튜브형 긴 구멍 한 개? 아니면 양쪽에 있는 두 개? 아니면 잘리거나 틈이 없는 한 빨대는 구멍이 없다. 답은 무엇일까요? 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했던 것이 모두 정답이죠. <laughs> 어쨌든 이러한 쓸데없는 것 같은 상상들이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고 집중력을 늘리는 데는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즐거운 상상처럼 다가온 성우 송준석의 소리 빛나는 밤에 오늘도 출발해 보겠습니다.
성우 송준석의 소리 빛나는 밤에.
네, 이번 코너는 성우 지망생들이 어려워하는 문제점을 시원하게 짚어드리는 성우 송준석의 성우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얼마 전 이비에스 시험 일 차가 진행이 됐었죠? 그래서 이비에스 시험 대본을 보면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고요. 커뮤니티에 올라왔던 이 시험을 준비하면서 궁금했던 점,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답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우 송준석의 성우되는 가장 빠른 방법.
자, 이제 이비에스 일 차 시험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문제풀이에 약간의 이견이 있는 경우라도 넓은 의미에 이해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험은 남녀 공통 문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먼저 A 그리고 B 나레이션 부분을 볼게요. 각각 자연과 인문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자연 A 문항은 한해살이 곤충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문제의 표현에 중점을 둬야 할 부분은 추운 겨울을 끈기 있게 지켜낸 이 생명에 대한 경외감, 그리고 그 경외로운 생명에 관한 애정을 가지고 얘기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새 생명에 관한 얘기니까요. 어, 실제 나레이션으로 표현할 경우엔 겨울에서 봄, 그리고 인고의 시간 또는 삼 일 후 등의 이 부분에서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표현해 주는 게 요령이 될 수 있겠죠. 따뜻한 시선도 분명히 필요하고요. 비문항의 경우는 정크푸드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내용인데요. 이 경우에 정크푸드를 지칭 또는 의미하는 단어에 적절한 강조점을 주는 게 좋습니다. 대본상 특정 식습관, 음식의 유혹 또는 욕망, 결핍 상태 등의 단어를 이 포인트 짚듯이 표현하는 것. 또한 약간의 긴장감도 필요하겠죠. 눈빛을 한 곳을 응시하듯이 집중력 있게 표현해 주는 게 좋고요. 하지만 나레이션 경우 이 A 문항, B 문항 둘 다 주안점을 둬야 할 것은 감정 표현이 오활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감정 표현이 따르지 않는 나레이션의 경우엔 뉴스 멘트와 크게 다르지 않을 테니까요. 이 번 유아 연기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특히 남자 지망생들에게 큰 벽처럼 느껴졌을 텐데요. 성인 남성이 유아를 표현하기 위해서 억지 소리를 내는 것보다는 캐릭터의 모양새를 표현하는 데 중점을 둬야 할 겁니다. 캐릭터의 모양새를 말씀드리자면 이등신, 삼등신 또는 팔등신 등으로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유아의 경우라면 삼등신에 가깝겠죠. 남자의 경우는 삼등신의 캐릭터에 부합하는 여러 동물들 캐릭터를 빌려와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여자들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에너지 넘치는 모습이 얼마나 행복하게 표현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유아에 가깝기도 하고 또는 전혀 다르게 표현될 수도 있다는 점 주의하셨으면 합니다. 삼 번의 히어로 커플 대사는 주고받는 감정의 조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특이하게도 남자 대사, 여자 대사 따로 있는 대본이 아니라 실제 애니메이션 대본을 그대로 옮겨온 것이라서 그런지 감정의 연결고리가 대본상 여러 곳에 이렇게 부서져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두 사람의 관계를 조금 더 강하고 직설적인 표현으로 바꿀 필요가 있을 겁니다. 이를테면은 연인 관계로 설정을 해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 대사 곳곳에 있는 감정을 조금 더 깊고 강렬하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괄호 지문에 너무 얽매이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 번 중장년 연기를 한번 볼까요? 이 문항에서는 일단 두 얼굴을 표현하는 게 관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선과 악, 이 두 측면을 말이죠. 예를 들어서 최면을 거는 시점에는 부드럽게 보이는 착한 사람의 부드러운 어투, 최면에 걸린 후 본색을 드러내는 어투, 이 두 가지가 서로 다른 색깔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로빈훗을 맞닥뜨리고 그에게 협상을 제의하는 부분도 괄호의 지문상 도망치는 호흡, 여기에만 얽매이지 마시고 로빈훗으로부터 화살이 날아왔다 라는 등의 설정을 통해서 긴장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훨씬 생동감 있는 표현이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이 외에 중장년층의 목소리에 관한 부분은 곧바로 나올 질문에 답변해서 제가 대답을 하도록 할게요.
성우 송준석의 성우되는 가장 빠른 방법.
이번엔 커뮤니티 질문 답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포도님의 질문인데요. 질문부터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목소리가 딱 들었을 때 초등학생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공채 녹음할 때 유아역은 비교적 쉽게 녹음을 했었는데 중장년층은 너무 힘들었어요. 선생님도 중장년 목소리가 아니라고 하고 연령대를 조금 더 높여야 하겠다고 하시고요. 어떻게 하면 연령대를 높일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연령대를 높인다는 것, 즉 어, 풍부한 저음을 구현해낸다는 것, 아, 생각보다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성인 남성을 표현할 경우에는 성대를 길게 늘려서 쓰는 거죠. 그래서 진동을 크고 느리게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소리가 낮아지는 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린이나 청소년 그리고 여성을 표현할 경우 진동이 빨라지는 톤, 네, 이렇게 하면 높은 소리가 표현되겠죠. 예를 들자면 같은 음계상 도라고 하더라도 성대를 어떻게 진동시키느냐에 따라 소리의 굵고 가음, 높고 낮음이 표현될 수 있는데요. 현악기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현악기인 바이올린과 첼로가 있네요. 바이올린의 도와 첼로의 도는 같은 도지만 부피가 다른 도입니다. 자, 바이올린의 도가 도라고 나온다면 첼로의 도는 도 하고 나오게 될 겁니다. 어때요? 다르죠? 굵기와 깊이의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는데요. 포도님의 질문은 굵고 부드러운 소리를 어떻게 낼 수 있는가 하는 거였는데요. 이럴 경우엔 복식호흡 훈련과 함께 운동을 추천해드립니다. 아, 갑자기 왜 운동이냐고요?
기초 체력이 부족할 경우 복부의 힘이 쉽게 떨어져서 고함을 지르거나 고음을 낼 때 음이탈이 되거나 심한 경우는 현기증까지도 느낄 수 있습니다. 연령대를 높이는 방법, 즉 자신의 목소리의 저음을 풍부하게 만드는 방법은 체력을 비롯해 몸의 정비를 먼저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발성 기술에 관한 얘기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질문을 주십시오. 그럼 개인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하늘을 달리다 님께서 보내주신 영화 클래식 녹음본도 아, 이와 같은 연장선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아, 우선 하늘을 달리다 님, 아주 좋은 소리를 가졌다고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이 좋은 소리를 그 저음 영역을 강화해서 굵게 또 굵은 소리를 자유롭게 낼 수 있는 방법은요, 복부에 힘이 간 상태에서 넓은 공간을 채우듯이 여러 사람에게 이야기하듯이 또는 모래사장의 파도 소리를 이겨내듯이 힘을 주어서 소리를 내뱉음으로써 개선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판소리 명창분들께서 폭포수 아래에서 힘을 키우고 득음하셨다는 것도 같은 맥락의 얘기겠죠. 그래서 좋은 소리를 더 좋게 만드는 방법, 바로 복부를 비롯한 전신 운동을 통해 체력을 키우는 것이 첫 번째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커뮤니티에 녹음본 공개 여부를 언급해 주시지 않아서 녹음본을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고 저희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성우 송준석의 성우되는 가장 빠른 방법.
두 번째는 아무튼 생성됨 님께서 주신 질문에 답을 할 차례인데요. 질문을 세 개나 주셨어요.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중저음 중에서도 밝은 분위기에 중저음 톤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낼 수 있는 방법이나 팁이 있을까요? 어, 저음에 관련된 부분은 앞서 포도님의 질문에 답한 것과 겹치는 부분이 많을 겁니다. 그러므로 앞에 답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연습한 것들을 스스로 검토할 때 거의 대부분 바로잡아야 할 문제점들을 못 찾겠어서 찝찝할 때가 많은데, 괄호 열고 특히 잘못된 발음, 이 점에 대한 좋은 팁이나 선생님들의 지망생 시절 혼자 연습할 때의 팁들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laughs> 혼자 하는 공부에 관한 노하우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아, 난해한 질문입니다. 혼자서 공부를 하는 건 새로운 연습을 하기보다는 복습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공부에는 멘토가 꼭 필요합니다.
주관적인 자신의 표현이 객관적인 시선에 부합될 때 연기라는 것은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 경우 주위 동료나 멘토의 가감없는 지적과 충고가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질문도 볼게요. 몇몇 감정들, 특히 강한 감정에 대해서 확실히 보여줄 수 있다면 몰입하여 연기하다 보면 호흡이 뜨는 것과 같이 여러 문제가 생기는 걸로 인해 오히려 의도가 안 보이거나 어색하게 보여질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감정 몰입의 깊이에 대한 적절함이 있다면 감정 잡기를 어느 정도 선에서 잡아두고 연기하면 좋은지에 대한 팁이 있다면 듣고 싶습니다. 어, 질문이 상당히 깊네요. 그리고 다양한 이 표현을 요구하고 있어요. 감정 몰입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연습 상황을 녹화를 해본다거나 녹음을 해봄으로써 조금 더 객관적인 판단이 병행돼야 합니다. 혼자만의 연기 팁이 생기기 위해서는 각각의 영역에서, 어, 여기서 영역이라는 것은 각각의 나이대를 말합니다. 각각의 영역에 스타일이 생긴 이후에, 자신만의 스타일이 생긴 이후에 가능한데요. 자신만의 연기 노하우가 생기기 위해서는 훨씬 더 많은 도전과 노력이 선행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질문이, 질문의 영역이 너무 광범위해서 단순하게밖에 피드백 못 드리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우 송준석의 성우되는 가장 빠른 방법.
이비에스 시험 많이 어려웠죠, 여러분? 하지만 이런 시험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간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소리 빛나는 밤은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질문을 주신 빛나는 여러분들께 소정의 선물을 제공할 예정인데요. 커뮤니티에 들러서 또 어떤 주제가 올라왔는지 한 번씩 봐주시고요. 혹시나 하는 마음이라도 질문 보내주십시오. 어떠한 질문이라도 알차게 피드백하겠습니다. 성우되는 가장 빠른 방법. 오늘은 여기서 맺도록 하겠습니다. 빛나는 여러분, 소밤은 여러분에게 구독, 좋아요를 부탁하지 않습니다. 댓글과 관심을 바랄 뿐이죠. 다음 시간에 성우가 바라보는 성우세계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두 번째는 아무튼 생성된 <laughs> 두 번 실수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아무튼 생성됨님이 보내주신. 자, 두 번째. 아, 나 미치겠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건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생성됨님이야. 두 번째는 아무튼 생성됨님께서 주신 질문에 답을 할 차례인데요.